왜 아픈지 모르겠다는 회원, 이것 때문일 수 있습니다. 딱 육십 초만 투자해보세요.
요즘 갑자기 아프기 시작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이 있다면은 그분은 무의식적인 움직임이 뭔가 잘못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간의 이십사 시간 움직임 중에 의식적인 움직임은 십 퍼센트, 무의식적인 움직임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대부분 아무 생각 안 하고서 살아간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 볼 때 나는 오늘 오른손으로 스마트폰을 집을까 왼손으로 스마트폰을 집을까 이거 고민하지 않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오른손으로 짚고 들고서 보죠. 치약을 짤 때도 어느 쪽 손으로 치약을 짜고 어느 쪽 손으로 칫솔을 들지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움직임 중에 대부분의 움직임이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이유는 에너지를 적게 사용을 하기 위해서예요. 이런 무의식적인 움직임이 많아지게 되는 세상 속, 그리고 살기 편해지게 되면서 몸이 점점 약화되고 있는 이 세상에서 교정운동 전문가의 필요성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하게 되는 교정운동 아홉 가지인데 아홉 가지 운동 종목이 아니고요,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안정성 관절에 해당하는 부분에 집중해가지고서 관절의 안정성을 높일 수 있는 교정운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워밍업으로 사용을 하기 더없이 좋을 거예요.